Wanna put you.
The Los Angeles Lakers.
I know you want to, too. I just wanna with you. I know you want to, too.
아, 시간 십 초. 죄송해요, 죄송해요. 구상 있으세요?
얘, 얘 빨리 바로 닦고 가야 될 듯.
드릴까요? 네.
망설일 시간 없어.
망설일 시간 없어.
밖에 있다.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아, 밑에 하나, 밑에 하나. 아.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내렸다. 뛰어내렸다.
개피, 개피. 얘 죽어요, 어차피. 자기장 있어.
나도 죽어, 나도 죽어. 이거 못 살려. 는 자기장에 타 죽을 듯.
아니요, 안 죽을 것 같아요.
이후
왼쪽에 사람, 왼쪽 사람. 삼백, 이팔오. 둘.
어, 돈다, 돈다, 돈다. 능선 아래에 있어요. 아, 그 글로 가면 맞아요. 약간만 더 오른쪽으로. 이백팔십오랑 삼백 사이에 있어요, 딱.
더블유도 있어요.
해우소.
해우소. 지금 보는데 N 삼백? 그쪽에 아래 있어요. 언덕, 저기 언덕 져가지고.
예.
저 뛴다. 오른쪽 뛰었어요. 십오 방향 삼십.
음, 안 쏘는 게 나을 듯.
네, 천천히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삼십 초. 일 평집 아직. 오, 딴 데서 쏜다 이거. 이 방향 같아요. 좀 멀리.
아, 해우소 걸치네.
네, 저기 위에요. 어, 여기 살짝 안 걸쳐요.
음.
지금 애니 보신데 방금 그 백이십?
여기도 있다. 예.
네, 그쪽, 그쪽, 그쪽. 네, 그쪽에 있어요. 네, 칠십오 도. 그쪽, 어, 저기 둘.
어, 벙커 위에. 싸운다, 싸운다.
그로자 윈.
로자.
갓.
엠케이 십사인가?
그로자네.
쟤네 둘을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건 엠케이.
지금 살리고 있을 때. 제 마지막에
아, 까비.
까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지마. 그쪽 밖인데, 자기장 밖인데.
자기장 어차피 좋아요.
예. 오른쪽 조심. 엎드려. 나무 쪽 위험한데.
확인. 저 쟤도 본 것 같아요.
어, 돌멩이. 그로자 죽, 그로자 죽었다.
돌멩이 자리 좋은데.
어, 지금 지금 지금. 나이스. 두 명.
두 명.
둘. 그로자 죽었으면 전방. 애니 쪽, 애니 쪽.
예, 그로, 그로자 죽었음.
음. 바위에 있는데.
바위 삼십? 저기.
아, 뛴다.
어, 뛴다.
네, 확인. 같은 팀인 것 같아요.
어, 온다.
라스트.
라스트.
이겼다. 아, 까비.
까비!
저기 자가, 자기장 근처에요. 뭐 던졌다.
저기 자기장 안.
천천히 해요.
네, 아니에요.
일 대일이라서.
나이스.
나이스.